안녕하십니까. 발차기 여러분, 한국에 계신 분들, 그리고 재외 동포분들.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특별 게스트 헬레나 신 신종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라는 그거를 극복하기가 좀 힘들지 않나요? 저도.
딱 합쳐서 5년이 아니고요. 2년 반, 2년 반이에요. 그 중간에 2년 반이고 그 다음에 복귀를 했어요. 제가 몇 달 뒤 게임 업계, 그 2년 반이 시간이 흘렀죠. 약국에서도 일하고 백수로 이렇게 지내고 그 다음에 몇 달 뒤 그 약국 퇴사하고 게임 업계를 복귀했는데 세상에 여러분.
네.
한 달 만에 그 회사 부도났어요.
<laughs> 그런 사람이 있어요.
<laughs> 너무 멘붕이어가지고.
다는 데마다 다 그래, 그럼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?
이게 중요한 거야.
그래, 마감이 내일이라고. 내일 어떻게 해야 되냐고, 이제. 내가.
바로 그거야.
어? 뭔데?
여기서 어떻게 하면 작업이 잘 풀릴 수 있을까? 이걸 계속 생각을 해야 하는 거라. 그래서 여러분이 작업하신 그 작품과 도전에 눈꽃만큼의 미련과 후회를 절대로 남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